잠시 일단 가는 중.
내 앞에
하나 기절. 앞에!
앞에
하나 뒤에, 하나 더 기절. 나이스, 바깥에. 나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가워요. 좋아요. 어디 갈래요? 어디 갈래요?
국캠 어떠세요, 국캠?
북캠?
네.
북캠 good! 오, 굉장히 파이팅 넘치신 분이군요. 좋아요.
저 개전보예요, 개전보.
네?
북캠 개존보라고요, 존보.
아, 존버로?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렇게 같이 군뱅이처럼 존버하는 거 어때요?
예.
아, 좋아요.
같이 누워있죠. 님을 고기방패로 삼아 존버할게요.
어? 저 고기방치 찾는다고요?
예. 살려는 드릴게요.
<laughs> 나쁘지 않아. 어디 가운데 건물?
예.
오케이, 좋았어.
이번핑 옥상이요. 아니면 1층.
오케이, got it, got it, got it, got it. I got it.
내일 준비하시고.
지금이니?
많이는 안 오네요. 한 열대 놈 오네요.
오케이, 다 닦을 수 있잖아요.
1층 갈게요.
아니, 내가 제일 빠른데? 내가 제일 빨라, 내가 제일 빨라! 어딨어, 이 녀석들. 여기 창고 안에 있네, 여기 창고 안에.
확인.
나왔다, 나왔다.
네, 확인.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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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나이스! 친구도 와요, 친구도. 친구 붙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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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건너편 옥상에 있어요, 저쪽.
누구야?
건너편 옥상 쪽에 있어요. 저기, 325방향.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총 좀 바꿔올게요.
건너편에 다 있네요. 아, 씨발, 언덕에서 오네, 언덕에서.
엎드려야 돼, 엎드려야 돼. 언덕했어, 언덕했어. 내려와요, 내려와요.
구상 없죠?
구상 있어요. 아, 못 먹었다. 아, 잠시만. 붕대랑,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Good, good.
애들 붙는, 네, 발소.
붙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발소리? 바깥에?
지하 파밍할래요? 구상도 없는데? 지하에서 파밍 좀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Nice 판단, 나이스 판단. 여기 군쪽.
Thank you. 구상 하나도 없어요. 저희 내려가서 파밍하죠.
네, 좋아요.
이쪽.
배율 있어요, 배율? 오케이, 4배 챙겨드림.
네.
4배 여기다 뿌릴게요. 이 구상 있어요?
저 저기, 하나.
하나도 없어요. 나이스.
네, 옥상까지 올라가죠.
오케이, 좋습니다. 아직도 여기 있을까?
네, 있는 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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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2층 집 쪽에서 그냥.
나이스. 저거 시체 파밍 할 수 있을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따가 하죠.
우리 가야 되네, 어차피. 파밍하고 가.
아, 좋아요. 이 3배낭도 있고. 오케이, 가시죠. 아니, 님 옷 입은 거 보면은 되게 베린인 거 같은데 개 잘하는데요?
오래 했어요.
아, 오래 했어요?
잘하지 못한데, 예, 오래 했어요.
잘하시는데?
토미건 보급 나올 때부터 했어요.
얼리. 뭐야, 이거 완전 석유잖아.
근데 많이 안 하니까. 많이 안 하니까.
아, 많이 많이 안 하셔가지고. 역시 짬바는 무시하지 못하는 건가?
앞에. 앞에.
아, 숨어야 돼. 일단 숨어야 돼. 숨을 데가 없어, 숨을 데가. 죽지 마요. 저 일단 안 보임, 저는.
방 안에, 집 안에.
1평집 많이 말하는 거죠. 죽어요, 님. 뒤로. 아, 저 여기서 각이 안 나오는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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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하나 킬이고. 위에서 또 쐈어요, 저 사람. 이 언덕 위에서. 이 언덕 위에도 있어. 일단 제가 돌아서 한번 봐줄게요. 차 탔다, 얘 차 탔다. 여기 앞에 차 세웠거든요? 여기 앞에 있다. 제 앞에.
예.
님 쪽 보러 간 듯? 아, 근데 그냥 차 타고 가는 게 나을 수도? 보이진 않아요. 지금 아래, 언덕 아래로 내려가서.
그래, 차 타고 가요, 차 타고.
이렇게.
차에 너무 불 붙어갖고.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요.
아, 님 걸로 가시면은 보이는데?
거기 못 올라가.
아, 못 올라가요? 아이고.
아.
잠시, 일단 가는 중.
내 앞에.
하나 기절.
바로 같이 있어요, 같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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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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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나만 믿으라고, 자기야. 어땠어, 자기야?
예.
빨아야겠지? 아, 죄송해요.
아, 예.
<laughs> 아, 너무 신났네. 오케이.
잘하시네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위에 시체들 있으니까 시체도 파밍하고 가시죠. 구상 몇 개예요?
구상,
한 개? 오케이, 저 이거 빨면 5개 있으니까 2개 드림.
네, thank you.
근데 드링크는 몇 개 없어서. 아, 그냥 가야겠다. 차 못 타겠다, 이거.
아니, 차,
일단 타고 갈까요? 아, 타고 가야겠다. 너무 멀다. 타고 가다 터지면 낭패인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요.
어? 침수차가 되나요? 오!
이제 내릴게요.
오케이.
내릴게요.
좋습니다. 오, 위에 사운드? 좀 가까운데?
우리 살짝 오른쪽으로 돌죠.
네네네.
바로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저기 길 건널 때 힘들게.
아이고, 이거, 아, 그냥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살짝 오른쪽. 얘들 싸울 때 들어가. 와, 제 차? 차 보이죠, 저희 차? 완전.
네네네.
싸우지 말고 들어가죠.
네네네.
앞에!
앞에
하나 기절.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 나이스. 좋습니다.
음료수 많.
네, 여기도 많아요, 여기도 많아요. 이쪽에 나무에 보이죠? 차 쪽에. 아, 지나갔다. 아, 괜히 쌌다, 이거. 들어가시죠? 노란 핑 쪽에 하나 있었고. 아, 저 집이 문제인데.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앞에! 하나 컷?
아, 지붕 위에.
지붕 위요? 집의 지붕 위?
예. 저기 첫 번째 보이는 집.
아, 오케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아, 여기 뒤에서 올 것 같은데. 아, 들어가야 되네, 또.
아, 저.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위로 올라가서 돌아갈까요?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갈까요? 아시죠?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 좀 멀어서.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도. 사람이. 오우, 씨. 오, 오, 놀래라. 어, 앞에 에미사.
집 먹어버리긴 아까.
근데 집에 아마 있을 거니까 조심하시고.
예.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오! 문 닫으셔야 될 것 같아. 어, 나이스.
기절kill인데.
아, 지금 저기도 좀 싸우나봐요. 아, 까파 다 깨졌다, 이거. 큰일 났다.
우리 자기장 아니에요, 지금?
네네네네.
5명밖에 안 남았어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네, 자기장 보고 가죠.
네, 좋아요.
에너지 발생하지 말고.
아, 뚝배기 없어요? 아, 큰일 났다.
폭 하나 드릴까요, 폭.
폭 있어요, 폭 있어요. 어, 사운드? 이 뒤에. 1평집 뒤에.
그래, 죽어.
폭 같다. 조심해요. 어? 이 뒤에 있거든요. 1평집 뒤에. 나이스. 오른쪽 한.
지금 내 생각에, 예. 2대 1대 1이에요.
2대1대 2대1대. 이거, 아, 이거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희.
예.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저기 앞에 있다. 65방향. 65방향 발사.
들어가시죠.
나이스, 바깥에. Nice! Holy man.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까 2kill 멋있었어, 2kill.
그쵸? 응. 고생했어요. 아니, 이분 되게 잘해.